삼성 스마트 에어컨 Q는 최고의 품질과 시원함을 약속드리는 올해 삼성 스마트 에어컨 Q와 함께한다면 앞으로 더 스마트한 생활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삼성전자가 이천십이 년형 스마트 에어컨 Q 시리즈를 새롭게 출시했습니다. 스마트 에어컨 Q라 명명된 올해의 제품은 이름처럼 스마트한 기능들이 대폭 추가됐습니다. 먼저 제품 설치 직후 실내기와 실외기, 배관 연결 상태와 냉매량 등을 음성으로 안내해주는 smart install 기능을 채용해 설치 신뢰성을 높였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자들은 자신의 스마트폰에 삼성 에어컨 전용 앱인 스마트Q 앱을 다운로드해 에어컨의 모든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외부에서도 에어컨을 끄거나 켤 수 있으며 에어컨 상단에 설치된 카메라를 통해 외부에서 집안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smart view 기능, 당일 날씨와 그에 맞는 에어컨 운전 모드를 추천해주는 안내 날씨 기능, 목표 전력량과 사용 전력량, 남은 전력량을 확인하는 전력량 설정 기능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기능 외에도 기존 제품보다 열을 전달하는 면적을 다섯 배 넓혀 많은 양의 냉매를 이동시키는 스마트 열 교환기, 공기를 흡입하고 토출하는 팬과 모터를 두 개 채용한 dual cooling fan, 바람 이동 거리를 최소화해 흡입된 공기를 바로 토출해내는 하이패스 방식 등 냉방 기술도 한층 개선됐습니다. 삼성전자는 또 유해 세균을 구십구 퍼센트 이상 제거하는 바이러스 닥터 기술을 삽입하고 자연가습 기능 및 대용량 제습 기능을 추가해 에어컨을 사계절 청정기기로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신모델의 스마트 기능은 설치서부터 최적 환경까지 자동으로 어, 설정을 해주고 운전해주고 또한 밖에서도 어, 원격 조정이 가능한 그 작년 대비 훨씬 더 한 차례 더 진화한 그런 스마트 기능이 되겠습니다. 올해 전략은 그 삼성전자가 가지고 있는 아이티와 네트워크 기술을 최대한 어, 활용을 해서 프리미엄 스마트 이쪽에 그 이 포커스를 둔 그런 프리미엄 마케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더욱 똑똑해지고 있는 스마트 에어컨. 삼성전자는 오늘 선보인 스마트 에어컨 Q 시리즈를 통해서 작년 대비 십오 퍼센트 이상 신장시킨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과연 삼성전자의 그러한 바람이 시장에서 어떻게 통용될지 기대됩니다. 미디어잇 이상훈입니다.